오, 이게 그거 가짜로 나오지 않았잖아. 그러니까 소파가 또 여기서
그 높이에 맞춰가지고 지금 뒤에 달았어.
여기다가 애들이 그 있잖아, 이렇게 크리스마스 할아버지 그 양말 같은 거 색종이로 만들어서 뭐 글씨 써서 붙이고 엄청 재밌어.
조금 핸드폰도 안 하는
트리라도 하나 있으면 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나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케이크 먹고 얼마나 좋냐. 확 달라지잖아 느낌이, 기분이. 예쁘다. 기분이 너무 좋아진다, 그지? 어? 예쁘다 이 별. 헉, 되게 잘해.
아, 별. 또 크리스마스엔 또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반짝거리는 게 또 있어줘야 되니까요.
그렇지. 이거 꽤 이런 것도 무게가 있네. 이거 난 요거 예쁜 것 같아.
네, 이거 도자기로 이렇게 만들어서 금색으로.
요거. 아. 요번에는 요거는 뭐 전에 없었던 거네, 리본.
<laughs> 네네.
그지? 응? 완전 예뻐.
리본은 약간 레드 느낌을 좀 더 주려고 레드를 한번 묶어봤어요.
더 줄게. 이거 선생님이 이거 아이디어 낸 거예요, 이거? 리본은?
네, 네.
근데 선생님 여기 기왕에 오면서 집에 돈이 별로 없는데 크리스마스 분위기 너무 내고 싶어, 애들이랑.
네, 네, 네.
그럴 때 가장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최소한의 무엇 없을까?
그게 좀 뒤에 이렇게 보시면 꽃시장 가서 나무를 이제 구입하게 되면 네, 나무만도 살 수 있어요.
아, 이거. 아, 꽃시장 가서 요거만 살 수 있어? 오, 이건 그렇게 안 비싸?
얘는 사실 크리스마스
못 떨어졌어.
쓰는 그런 나무거든요. 그거를 이 빈 나무에 이렇게 묶어가지고 갈란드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아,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끈을 묶어 양쪽을. 그래서 하고 거기다가 요런 거 몇 개만 달아도 아, 확 나지.
네네네. 네, 달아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고,
애들이 뭐 쓰고 싶다는 거 있으면 하나씩 늘어뜨려도 이쁘고 카드 같은 거 집어놨고.
네, 카드 같은 거 집게로 이렇게 집어놔도 너무 예쁜 거예요.
헉, 이거는 뭐야?
이건 좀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centerpiece인데요.
예.
좀 조화로 만들어봤어요. 아무래도 김미경 TV는 이제 오래 보셔야 되니까 집이에요.
아, 이거 저기구나.
네.
장식인데 요거는 저기네.
예.
왔다 갔다 하네.
그래서 이게 질감도 보면 진짜 <laughs> 초같이. 그래서 웨딩 이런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서요.
그러니까 완전 초 같아 진짜.
이렇게 꺼지기도 하고요. 이렇게 켜지기도 하고요.
켜지기도 하고. 요런 거 하나만 갖다 놔도 크리스마스 분위기 확 나겠다.
네, 조명 느낌 나고요.
오히려 요런 게 난 더 귀여운 것 같아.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. 무슨
또 리스는 또 의미가 있어서 이렇게 집안의 사랑과 또 행복을 이렇게 가져다주는 의미이기도 하고, 리스가 서양에선 그렇게 해서 문 앞에 이렇게 그 집에 복이 막 들어와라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.
뭐가? 아, 그래. 문 앞에. 아. 와, 완전 멋져. 서서 찍는 걸로 해야지, 서서. 그러니까 트리 옆에서 막 서서 이렇게. 파리.
저도 나와요?
같이 와. 응. 잔 하나씩 들어, 이제. 자, 이제 마무리를 해야지. 오늘은, 요번에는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우리 유튜브를 정말 사랑하시는 선생님이 한 분이 계세요. 세라 선생님이 오셔서 여기 근처가 너무 비어 보인다고 그래서 이렇게 갖고 오셔갖고 이렇게 같이 트리를 재밌게 만들어 봤거든요. 어떠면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? 행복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조금 조금씩 이런 거 하는 게 다 재미인 것 같아요. 특히 애들 있는 집들은 얼마나 재미예요. 어렸을 때 여기다가 카드 하나씩 붙여두고 너무 재밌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뭐라도 조금이라도 하나 해보세요. 지금 크리스마스 트리의 마지막은 이렇게 트리를 막 이렇게 재밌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하는 게 하나 있다고 합니다. 그 세러머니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뭐라고요, 선생님?
명칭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같이 샴페인도 마시고 그러면서 이렇게 점등식을 할 때, 네.
아하. 점등식. 불 꺼. 그럼 빨리 다시 불 꺼. 자, 지금 여기에는 우리는 샴페인을 담았습니다. 자, 크리스마스 트리의 점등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5,
4,
3, 2,
1, 0 켜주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